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영상 한번 올립니다. 근데 좀 뭐 약간 술이 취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온전하게 그 제 의사 전달이 될지 잘 모르겠네요. 음, 뭐 사실 좀 혼돈을 느낍니다. 혼돈, 혼란스럽습니다. 요즘 저는. 음, 지난 오 년간 에, 이재명을 지지해왔고, 음, 그러면서 그러면은 뭐, 뭐 자고 우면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? 이재명, 이재명 하면서 끝까지 가야겠죠. 근데 좀 혼돈스럽습니다. 이재명이가 이제 그 내세웠던 그런 정책들이나 뭐 공약들이나 어떤 그 자기의 노선, 자기의 어떤 철학, 정치 철학, 이거 원래 그 약간 그 이제 억강부약 공정사회 아니겠습니까? 그 공정사회는 반드시 필요하지요. 억강부약. 근데 억강, 강자를 좀 누르고 어, 약자를 좀 이렇게 보듬어 안자는 그런 그 뜻이죠. 그런데 그게 자칫 공정사회는 당연한 거죠. 공정해야죠, 모든 것이. 근데 억강부약이라는 것은 하나의 큰 그 어떤 그, 음, 권력, 파워, 어떤 그게 들어가거든요. 그 누구를 누르고 누구를 또 이렇게 올리고 이런 게 어떻게 보세요, 여러분들은? 억강부약 참 말은 멋있고 좋지 않습니까? 근데 아, 저도 뭐 굉장히 그, 그런 걸 좋아했어요. 근데 이제 좀 보니 그 이재명이가 좀 어떤 우리 헌법이라는 게 있잖아요. 큰 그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대명제가 헌법 아닙니까? 그 헌법 정신. 대한민국의 헌법을 위반하고 하는 것은 이건 혁명이 아니고요. 그냥 아니 그 에, 쿠데타죠. 헌법 질서 안에서 미국의 대통령도 어, 대통령 선서 딱 할 때는 나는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하면서 그 헌법을 지키겠다고 공약을 하거든요. 아니 그 선서를 하거든요. 나는 뭐 몇 대 대통령으로서 어, 미 합중국의 그 헌법을 준수하며 이런 그 표현을 해요. 반드시 표현합니다. 미국 대통령 선서를 한번 보시면 음, 헌법을 준수한다는 게 구거든요. 이재명이가 좀 지금 헌법 정신을 파괴하는 공약을 물론 민중을 위, 위한 거라고 하, 하, 하지만 어 민중을 위한 거라면 이건 잘못하면 폭도가 될 수도 있다, 이, 이런 거죠. 그죠? 예? 헌법 질서를 파괴하면서까지 마치 그 저 홍길동처럼 임꺽정이처럼 뭐 저는 돈이 십 원도 없는 가난뱅이에요. 아니 마리아 부자를 돈 뺏어다가 뭐 어쩌고 하는 거 뭐 좋지요. 근데 이런 게 이제 그 적군들이 흔히 이재명이에게 이제 파퓰리스트다, 포퓰리즘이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? 근데 뭐, 아, 좀, 좀 우려스럽습니다. 이재명 후보님께서 봐야지. 저도 그 지난 오 년 동안 그래 그 같이 한 좋잖아 했는데, 아, 근데 최근에 그, 아유, 나는 그래요. 뭐 윤석열이하고 이제 뭐 비등비등해지니까 뭔가 막, 네. 그죠. 표는 대중들의 표가 더 많죠. 그래서 그 표를 얻기 위해서 대안의 균형적이고 정상적인 발전이 아니라 오직 표를 얻기 위해서, 네? 그런 건 아니시죠? 네. 이건 뭔가 그 정책 공약을 할 때 그 이재명이가 좀 자기 중심을 좀 잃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처음에 에, 에, 캠프가 딱 마련해놓고, 어, 이재명 캠프의 제일 공약은 성장이라고 했어요. 성장. 성장. 이렇게 쭉쭉 뻗어나간다는 거예요. 그 자본주의 사회는 사실은. 근데 성장 위주로 가다 보니 여러 가지 이제 불평등이 형성되고, 그래서 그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뭐 후속 조치가 뒤따르는 거거든. 그러다 성장으로 간다고 했다가, 뭐 기본소득, 기본 뭐 복지로 간다고 했다가, 그 이재명의 그 생각은 좋은데 거기를 따라가려고 하는 그 캠프의 참모들이 너무 좀 어리숙하다. 이 속된 표현으로 하면은 어떤 뭐 그 촌딱들이 모여가지고 꼬꼬래 꼭꼭 꼬꼬래 꼭꼭 꼬꼬래 꼭꼭 하고 있는 거야. 응? 이래가지고 무슨 정부를 끌어갈 수 있겠습니까? 네? 이재명 자체가, 지금부터 내가 이재명 존나게 씹는 거야. 중심이 없어요, 중심이. 응? 친문한테 또 갔다가 뭐, 네?
아, 나 같은 사람 좀 모시라니까. 아이고, 전 술주정뱅이 모셨다가 뭘 어떻게 하지 말고, 이 사람아. 그렇게 중심을 못 잡고 그 어디 뭐 경제통은 내 최배근인가 누군가 뭐 그 경제학 그 교수 이분을 내가 무시한 건 아니고 별로 정통적인 학설도 없고 어, 명확한 지식도 없는 그런 경제학 교수라고 생각해. 아, 미안해요. 아니, 그런 사람들의 경제 정책 가지고 우리 이 국가 경제를 같이 갈 수 있겠어? 나 같은 사람을 모시면 나는 내가 모르는 거 모른다고 해. 아, 그러면 좀 더 전문가들이 우리 한국 사회에서 엄청나게 많아. 묻혀져간 인재들이. 응? 그런 걸 왜, 그, 왜 모르시나요? 알면서도 모른 척 하시는 거예요? 그런 인재 개발을 할 생각을 해야지. 예? 그래야 제대로 된 대한민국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. 이재명, 아니 그렇소? 응? 근데 그런 면에서는 윤석열이가 참 말 제대로 해. 뭐 제가 뭐 모든 걸 다 아는 거 아니고 훌륭한 그런 뭐 해서 그 생각을 모아서 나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윤석열이가 이재명 당신이 모든 것을 다 총괄해서 할 수 있어요? 아무리 당신이 비상하고 똑똑하더라도, 응? 또 다른 분야에서 당신보다는 더 영특한 사람이 있잖아. 아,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그 최배근이야 누구냐 경제학. 아니, 그분을 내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뭔가 아니야 좀 또, 또 채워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. 그리고 굉장히 이재명 들어봐, 즉흥적이야.
음, 당신은 굉장히 지금 팍 그 피리 꽂혀갖고 그냥 질렀다가 또 막, 막 이런 분위기야. 다혈질이고 또 막 아, 흥분했다가 또, 또 그런 면에서는 참 나랑 많이 닮았어 사실은. 그래서 내가 그 윤석열이 좀 어눌하면서도 나름대로 이런 성열이가 리더십이 있어요. 그리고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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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명박 박근혜 탁 공박 여놓고 그런 새끼가 저, 저쪽 가갖고 완전히 딱 그 조직을 장악하고 있잖아. 그 장악한 것은 그 단 한 가지지. 응? 윤석열만의 그 원리 원칙. 이재명이도 그랬잖아. 근데 이재명이가 요즘 많이 좀 그 후달달달달 아이고 그래갖구나 대통령 못 된다. 뭐, 뭐 많은 지지자들을 얻을지는 몰라도 그래갖고는 이 나라의 리더 대통령이 못돼. 이 성렬이가 지금 잘 확률이 많다니까. 어, 성렬이 봐라 그냥 무덤덤 하면서 누가 막, 야, 이 새끼 탁 공격하면 해갖고 이 새끼 답변 못하면 완전히 아웃될 것 같은데 하하, 웃어 넘기잖아 성렬이. 아, 그거요? 응? 그만큼 성렬이는 대범하고 어, 리더십이 있다는 거예요. 이재명이나 지금 깨알이야 깨알. 그것이 한나라의 그 대통령의 리더로서 자격이 있어요? 오 년간 뭔가 나라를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볼 수 있고 그 문재인 그 이런 썩다리들 몸빠dom들 응? 할 그 용기가 있고 의욕이 있냐고요.
아유, 내가 지금 마치 뭐 윤석열이를 뭐 찬양 고무하고 있는 거 같이 또 느낄지 모르겠지만, 에, 저는 이제 저 이재명이가 어, 한번 이 나라를 한번 이끌어 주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음, 제가 음, 부동산 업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재명이가 얘기하는 그 부동산, 부동산도 하나의 한 사업의 한 분야예요. 당신께서는 불공정하고 불법, 불합리 이거에 대해서 처단을 국가에서 내려야지. 정상적인 부동산 거래도 경제활동이에요. 이 경제활동을 음? 부동산으로 해갖고 돈 벌면 다 도둑놈이라 이런 식으로 하는, 참 안타깝네요. 그러면은 주식 해갖고 내가 주식을 사갖고 올라갖고 팔고, 코인 코인 지금 얼마니? 올라왔다 빠졌다. 그러면 높은 가격에서 사는 애들은 빠지면 손해보는 거야. 위험을 감수하는 거야. 모든 재화 자산이 그러할진데 왜 부동산 가지고만 당신이 에? 부동산은 불로소득이라고 하냐고. 응? 부동산 불로소득이면 어? 주식, 주식 투자해갖고 그건 불로소득 아니냐? 코인, 코인은 또 뭔데? 응? 그런 편협된 생각을 갖고 있는 이재명을 내가 보니까, 이야, 내가 봤던 이재명이 맞니 저게?
응? 그리고 당신 법학자 맞아? 그 형평이라는 게 있거든. 법의 잣대를 적용할 때. 그래서 헌법이 있는 거고 위에서. 당신 나보다 법적으로는 더 모르는 새끼구만. 응? 어찌 그래. 깡패 조폭, 네 조폭들하고 좀 놀다 보니까 씨발 모든 게 조폭식이냐? 밀어붙이기식? 응? 어, 그건 아니다. 재명아. 응? 무섭다. 네가 대통령. 이렇게 당신을 이렇게 열렬히 지지했던 내가 네가 대통령 되는 게 무섭고 두려우면 안 되잖아. 하, 그, 아니, 내가 일하는 것을 도와달라는 소리는 안 해요. 내가 뭐 그래 전체 국가와 국민을 위한 어떤 형평성 있는 일이 있다면은 어느 정도 손해는 내가 감내하고 같이 함께 해야지. 근데 이런 식으로 마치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 죄인처럼, 응? 그렇게 하면 되겠니? 안 되겠니? 대한민국에 뭐 당신 말은 뭐 구십팔 퍼센트는 이익을 보고 이 퍼센트, 야 임마 이 새끼 참. 그래서 너는 이 새끼야 확 그냥 다 좋다 그냥, 응? 어, 참 새끼 뭐 그 뭐 주식 갖고 있는 뭔데? 주식도 임마 구십팔 퍼센트 이 퍼센트가 적용하고 코인도 그러고 모든 자산시장이 그런데 왜 부동산만 갖고 그 개인병을 뜨냐고 씨발아. 어? 부동산 갖고 있는 놈만 죄인이냐? 주식 갖고 있는 놈 뭔데? 아, 걔들은 황제냐? 코인 갖고 있는 놈들은, 응?
왜 부동산 갖고 있는 사람만 죄인시하냐고. 씹새끼야. 확 그냥 씨발 내 너를 계속 지지해야 되는지 아니 아니 내 진짜 요즘 막 그 정신이 약간 그 돌아버리는 그런 상황이. 응? 네 정책 뭐 이런 거 발표할 때 좀 신중하게 좀 해달라. 응. 아니야, 들어갈게. 아이고, 말이 너무 많았네. 들어간다. 음.